오늘은 밀양시 산내면에 올수리가 되어 있는 바로 입주 가능한 본채와 아래채 그리고 창고가 있는 시골주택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조용한 시골 마을에 가지산, 운문산, 억산, 복정산, 구만산으로 이어지는 멋진 산을 매일 볼 수 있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밀양IC에서 차로 15분가량 오면 주인분의 정성이 담긴 깔끔한 시골주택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대지의 면적은 61평이고 본채는 15평, 그리고 아래채와 창고가 15평 있는 시골주택이었습니다. 몇 년 전에 서까래를 살려 내외부 수리를 다 해놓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수리되어 있지 않은 시골주택을 매입을 해서 수리를 하려고 하면 비용이 만만치 않고 신경은 신경대로 쓰이지만 오늘 시골주택은 여러분들의 그러한 고민을 깔끔하게 들어줄 수 있는 마당까지 깨끗한 주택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현장 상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밀양스타짱TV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왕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산내면에 나와 있는데요. 시골주택을 한동 찍으러 왔습니다. 지금 오른편에 있는 요 담장 안쪽에 있는 주택인데요. 현장에 와서 매물을 한번 봤는데 너무 깔끔하고 똑부러진 촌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요 공간도 포함이 되고요. 여기에 주차를 하게 되면 한 대 정도 주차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보시면 이렇게 들어오는데 넓습니다. 폭이 한 4m 이상 되어 보이고요. 밀양IC에서 오면 한 15분 정도 걸리고 여기서 울산까지 거리는 한 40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도로 오른쪽에 이렇게 흙담을 해서 담을 잘 쌓아 놓았고, 그 다음에 시골집 본체는 이렇게 보시면 지붕 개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채 그리고 아래채 창고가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예, 한번 들어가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동네가 조용하고 혐오시설이 전혀 없는 그런 곳입니다. 자, 들어가면 깔끔하게 지금 정리가 되어 있는 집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단지며 그 다음에 뭐 화분이며 이렇게 마당도 아주 깨끗하게 사셨던 분이 아주 깔끔하게 주택을 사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건물은 본채가 한 15평, 그 다음에 아래채 창고에서 한 15평, 총 한 30평 정도 되어 있는데, 자, 창고 한번 보겠습니다. 예, 밀양에는 산 내면 하면 이 얼음꽃 사과가 유명합니다. 그래서 사과 농사를 지으시는 분이 박스도 지금 정리해 놓으셨고, 일반 창고 그리고 보일러 이렇게 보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그 화장실이 샤워실은 집 안쪽에 있는데 화장실이 요 바깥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안쪽에 변기를 넣게 되면 추가적인 작업이 필요합니다. 솥단지 걸려 있고요. 장독대 아주 깔끔하게, 장독대도 보니까 깔끔하게 이렇게 한 번씩 수시로 닦으시는 것 같습니다. 정성이 보이는 단지 같고요. 화분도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마당도 보시면은 깨끗하게 뭐 촬영 온다고 일부러 청소한 게 아니고 이렇게 평소에 지내시는 분입니다. 자, 요건 아래채인데요. 아래채 보시면은 방이 한 칸 있습니다. 네, 요 공간은 뭐 취미생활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누수의 뭐 흔적은 전혀 없는 그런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문은 여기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이런 부분들은 뭐 창고로 이용하시면 되겠죠. 시골에 오시면 이런 창고 부분이 많이 필요합니다. 자, 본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본채는 보면 여기 부엌이 한 칸 있고, 옛날에 방이 두 칸을 터서 한 칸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부엌에도 싱크대 몇 년 전에 교체를 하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샤워실과 세탁실이 있습니다. 네, 이 공간에 보면 변기를 한 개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충분히 변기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부엌 공간이 그렇게 좁지 않은 괜찮은 그런 공간입니다. 네, 지붕 개량을 해놨기 때문에 누수의 흔적은 전혀 없고요. 보시면 서까래가 이렇게 살아있죠. 옛날 집을 이렇게 처마를 좀 달아서 앞에 샤시를 한 주택입니다. 네, 여기는 보시면은 방인데요. 옛날에 이렇게 두 칸짜리 방을 터서 한 칸으로 쓰기 좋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깔끔하게 도배 상태, 장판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문만 바로 들어오시면 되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시골 주택은 청소도 이렇게 해야 되고 수리도 많이 해야 되는데, 오늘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손볼 필요 전혀 없는 바로 입주하시면 되는 아주 괜찮은 매물입니다. 네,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네, 오늘 그 깔끔한 시골 주택 다 둘러보셨고요. 오늘 주택은 매물 굉장히 괜찮은 매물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도로도 괜찮고, 그 다음에 집 상태가 시골집 치고는 아주 A급 상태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면 마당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정리가 잘 되어 있고요. 들어오셔서 바로 살 수 있는 그런 시골 주택이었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